오늘은 캠핑 장비 좀 사고 캠핑을 1박 2일 하러 갈 겁니다. 진짜 오랜만에 캠핑하러 가는 거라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돈부리를 해서 먹을 건데 와사비 많이 자랐죠, 여러분들. 많지 않아 가지고 두 개만 수확해서 쌈 한번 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요것도 하나 가져갑시다. 나중에 캠핑장 가서 봐요. 김치 까먹고 안 가져왔잖아?
응.
사고 한 통 더 살까?
하나 더 사, 그럼. <laughs>
감사합니다. 빨리 사서 가자.
오빠! <laughs>
캔을 요거만 살까?
그래.
가자.
다 먹을 수 있겠어, 오빠?
먹을 수 있어. 여기 종이컵 있어?
어. 우리 컵 샀잖아.
그래, 가자.
오빠, 그거는?
뭐?
불닭 소스.
매운 거 먹으면 안 되잖아, 작년 그거.
응, 알았어.
정신이 못 차리네, 아직.
<laughs> 컵라면. 신났네, 신났어.
도시락?
<laughs> 어, 도시락. 신났네, 신났어. <laughs> 아, 웃겨.
가자. 고기만두만 주면 안 돼?
어?
김치만두?
반반 안 돼?
사장님, 이거 혹시 김치랑 고기 반반 되나요? 네, 반반 돼요. 6개 돼요? 이렇게? 네.
카드를 카드 투입구에 넣어주세요.
짜자잔. 너무 큰데? 다 먹어? 조금 남겨줘. 너무 커. 먹기 힘들어.
여러분들 여기 다 줄입니다.
거의 백화점급.
노마드. 대박. 우리는 1층만 보면 되겠네? 이거 하나 살까?
13,000원.
겟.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많아서 영상을 찍기가 좀 그래. <laughs> 그지?
도떼기 시장이야, 거의. 이거 내가 사고 싶다고 한 거, 오빠. 쓰레기통.
그냥 비닐에 버려.
7,000원이야.
왜 쓰레기통을 사?
이쁘잖아.
접어서.
여기 넣어.
이렇게.
우비 하나 살까?
그냥 다이소 거 써.
참네.
<laughs> 야, 이건 냄비 녹겠다. 우리 지금 두 개 샀어. 하루 때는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여보? 근데 이거는 너무 조그마하다. 근데 이제 고기도 안심밖에 못 구울 것 같은데? 괜찮다. 살 거면 이걸로 사야 될 것 같아. 35,600원. 요건가? 됐어. 이걸로 사자.
근데 이거 케이스도 살까?
케이스도 있어? 성냥처럼 하는 거 아니야, 여기?
붙어 있는데 다?
또 잘라서 쓰는가 봐. 이거 하나랑 그럼 요거 하나 사?
이게
이 케이스가 잡아. 24,000원. 그러니까 이걸로 그냥 해. 어? 계란. 아, 근데 에그홀드 6구라는데? 6구 사야 되는데? 응.
있다, 귀여운.
그럼 두 개만 맨날 두고 다니는 거야? 이걸로 사? 그럼 두 개 사. 나 근데 이소가스 워머 좀 사고 싶어. 다 사간 거 아이가? 사장님, 저 혹시 죄송한데요. 코팅 팬은 재고가 없나요?
품절이요. 품절.
아, 그래요?
네, 아침에 다 나갔어요.
이거 그럼 가져가도 돼요?
손잡이 가방이 없어요.
아, 가방이 없어요?
가져가도 상관없는데 가방이 없어요. 네, 벨랑은 다 가방 기본적으로 나오는데.
아, 다 나갔대. 아쉽구만. 요건 인터넷으로 한번 사보겠습니다.
나 우리 원터치 텐트밖에 안 가져왔는데? 비가 오네. 뜻하지 않는 우중 캠핑? 바닷가인데 바람 엄청 많이 부는데 괜찮을까 모르겠다. 우리 타프도 안 가져왔잖아. 도착했습니다. 비는 여전히 오고 있습니다. 더 많이.
5시 23분.
네, 안녕하세요.
몇 분이세요?
저희 두 명이고 장작 하나 해서 계좌이체 할 거예요.
5만 원 넣어주시면 돼요.
장작 10,000원이에요?
여기도 괜찮다, 여기. 근데 위에가 텅 비었는데? 비가 다 올 것 같아. 위에 좀 막힌 데 없나? 빠! 찐아! 승진! 여기로 정했어요. 어? 김치. <laughs>
하루대 하나 샀습니다. 카메라를 샀는데 카메라도 배터리가 없었어요. <laughs> 드디어 우리도 미니 화로대 생겼다. 맨날 큰 것만 쓰다가. 배고프다.
나도 가방, 초록색 가방.
망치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아니, 망치가 없잖아.
이게 망치잖아.
장작을 패야 돼 막 하고 이렇게 망치를 때려야 되는데 망치가 하나밖에 없으면 큰일 나는데.
그건 없어.
야, 오늘 우리 진짜 왜 이러냐. 좀 돌이 깨지네. 어. 여보, 나 이거 한 번만 촥 이렇게 해줘. 뾰로롱. 제발 한 번에 붙게.
됐다! 팩 다 박았어.
됐어? 근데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긴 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좋다. <laughs> 잘 샀다. 토치로 완전 고생 안 해도 된다, 그지?
누구 픽?
여보 픽.
오늘 진짜로 그냥 미니멀하게 올라고 비 생각도 안 했어요, 솔직히. 근데 진짜 불 잘 붙는다. 그래도 다행이다. 아, 배고파 죽겠다. 아, 몰라. 비가 오든 말든 밥 먹어야 돼. 한동안 이거 하루 동안 쓸 것 같아.
이거 좀 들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저희 많이 샀죠? 바로 장착해버리기. 야, 바람 부니까 <laughs> 불이 엄청 빨리 붙네.
저러다가 저기 구멍 날 수도 있는데.
텐트?
응.
그럼 진짜 하늘 우리 버린 거지. 오, 녹는 거 아이가 이거. 그러면 내 불을 저쪽으로 옮길게.
아, 이따 7시에 비 엄청 많이 올까 걱정이네.
아, 뜨거, 뜨거, 뜨거. 이건 그래.
차를 좀 더 앞으로 뺄까? 여기다가 하면 괜찮은 것 같아.
오, 응.
띠용.
됐어. 그거 망원경 같다. 이렇게 해봐. 솔잎을 좀 더 빼야 되겠다. 랜턴도 달아야 될 것 같아.
달자.
차 위에 달 수 있거든.
오빠 맥주 한잔 해.
와, 나 진짜 10일 만에 거의 먹는 것 같아. 가스. 아. 노란불이 났겠지? 야, 사람들이 보면은 우리 존나 측은하게 보겠다.
일회용 젓가락이 없다.
우리 젓가락 안 샀어?
아니, 근데 그때 엄마네다 다 놓고 왔다.
어떡하냐?
다 편의점 가서 하나 사지 뭐.
스테이크 이제 슬슬 저기 쿠킹 오일 좀 줘봐.
어?
거기 위에다가 스테이크 마리네이트 좀 하게. 아, 장갑이 어딨지?
잠깐?
고기를 주세요. 야, 후추 꺼냈는데 후추가 없어. 여러분 체크스타일. 아, 이거 근데 비계를 너무 많이 주셨는데? 저희 칼이 새 거라서 그런지 겁나 잘 쓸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오일이 없구나. 체크사 미안하다. 식용유로 할게. 오늘 올리브유를 안 가져와서. 왜 이렇게 안 가져온 게 많노? 처음이다 근데. 이렇게 준비 없이 온 거. 근데 뭔가 재밌는데? 오늘 솔직히 갈 생각도 없었잖아. 둘, 넷, 여섯, 여덟 개. 됐어, 됐어, 됐어. 아, 뜨거워, 씨. 여보, 나 너무 뜨거워.
안 나와, 카메라.
하나씩 해. 아, 맘대로 해.
여자 말이 잘 들어야 돼. 아, 불이 딱 좋아 지금. 너무 딱이야. 비도 지금 딱 그쳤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이것은 탄 게 아니야.
여기에선 젓가락이 없어요. 짠.
저기 물잔.
맛있어.
역시 표고버섯이 맛있어, 그지? 자, 레스팅.
음.
이야, 자기 지긴다.
와. 오.
아, 이거 다 자르면 안 돼.
뭘.
저기는 조금 더 익힌 거 먹어봐. 어때?
짜!
현이는 치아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고기가 녹아야 돼요, 이게. 안심 이런 걸 먹어야 됩니다.
치아 좋아. 이렇게.
아싸, 다 내 거. 너무 맛있는데? 두 개씩 먹어야지.
그거 왜 잘라? 비빔면에 먹으면 다행이네.
해먹을까, 지금? 야, 이거 큰일 났다. 육포 되겠다, 씨. 우와, 잘 익었다. 근데 이게 진짜 효과가 있을까? 이 워머가? 자, 이거 뚜껑 없어? 응?
이거 배고파.
오, 근데 잘 끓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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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끓어. 비비면 주세요.
예.
퐁당. 어떡해?
빨리 와.
물만 뿌릴게요. 이 물은 지하수입니다. 꼭 끓여서 드세요. 자기야, 지하수 꼭 끓여 먹으래. 이야, 역시 참기름 넣었어요?
아니요.
참기름 넣어야 맛있는데. 기름 참, 기름 참. 됐어.
됐어.
이게 뭐? <laughs> 아, 진짜. 아. <laughs> 이거 맞아.
어때?
아, 나 맛있구만.
고기도 먹어.
고기도 드실래요?
네.
젓가락 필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두 번째. 됐어. 이게 꽃소금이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볶음김치.
고구마 하나만 할까?
하나만 해. 먹어.
짜잔. 하나, 둘, 셋.
와, 장난 아니야. 와, 야, 자기야 진짜 이뻐.
아. 우리가 여기서 잘 거예요.
입 돌아가겠다. 다 정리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불은 끄고 가야 되지 않을까?
아, 아까 물 빼고 왔는데 또 뿌려? 알았어.
여기도 있다, 불씨.
들어봐.
그건 안 해도 돼.
아, 그럼 편하다.
그럼 어떻게 화장실 갈 때 불편해? 이거 내려보자. <laughs>
화장실 갈 때 불편하다며. 아, 진짜.
아니, 방안이 될 것 같아서. 그것도 괜찮아.
저희 잡니다. 내일 봐요.
씻었어요? <laughs> Good night.
저기 따뜻해.
너도 따뜻하다. 조각상 같아, 오빠.
물로 좀 헹궈줄래?
이거 안 필요해?
응?
오빠 이거 안 필요해?
드디어 수확을 해먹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썰어서 계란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귀여워.
응? 여기 와사비 향도 나고 맛있습니다. 맛있겠다. 근데 젓가락 없이 우리 잘 살았는데 1박 2일? 야, 요놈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 먹어야 돼. 컵라면 물?
와사비 이불
맞다.
먹자 먹자 자기야. 돈부리를 하려 했는데 돈부리 소스를 놔두고 왔어요, 집에서. <laughs> 그냥 불고기 덮밥입니다. 돈부리 같은 불고기 덮밥.
여기다 먹어도 다 먹어?
잘 먹겠습니다.
짠.
맛있다 맛있다.
와사비 맛나. 오, 진짜 맛있다.
와사비 살짝 덜어서. 우리 내년에 진짜 우리가 키운 거 그냥 갖다 갈아서 먹자.
응.
와사비 조금씩 덜어 먹으면 맛있는데? 해봐봐. 간만에 도시락 먹으니까 맛있다. 와, 목구멍 뚫릴 뻔했다. 와, 별로 안 뜨거울 줄 알고 호로록 했는데 와사비 싸먹어야 되겠다.
음. 음.
와, 입에서 와사비 향 장난 아니다.
와, 역시 국물이 짱이다.
자기 국물 파야, 그치? 이제 정리하고 가려고 합니다. 잘 있었다. 현이는 이불 개고 있어요. 날래날래 하라.
눌러, 무릎을 눌러. 오케이. 또 왔어.
막 이래서 내가 밥 많이 먹는다 이거.
군대 왔나?
군대는 더 빨리 해야 된다고.
군대 좀 빨리 해야 돼? 오, 합격.
할게. 아, 가자. 밑에 스키가 있어서 가지고 뒤집어서 말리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좀 말리고 있고, 얘도 씻어서 좀 말리고 있습니다. 현이랑 가기 전에 산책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어때, 많이 자랐어? 여기다 이걸 설치할 거야. 현이는 정확한 개수를 세주고 있습니다. 하나. 삼중권 여러분 잘 자랐죠? 저번에 양액 주었는데 그 비율이 잘 맞았나 봐요. 물 다 줬고요. 두 번째 양액입니다. 저희 피곤하겠다. 자, 물 얼만큼 남았어?
많이 남았어.
많이 남았어?
4분의 3?
4분의 3? 오케이. 양액 다 뿌렸습니다. 가자, 여보. 휴게소에 먹을 거 먹으러 왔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저희 옛날 핫도그 하나랑 떡볶이 하나 주세요. 치킨 타코치도 하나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뜨끈뜨끈하다. 감사합니다. 네. 강정 소스. 이제 진짜 집에 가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